결혼을 하면 좋은 점. 님들 왜 다 아는 것처럼 말해요? 결혼에 대하여?
결혼. 좋아. 해.
근데 지금 세상은 혼자 살기 너무 좋아요.
근데 하지마.
자고 일어나.
육아가 높은 것도 높은 건데
타비랑 결혼하려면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 좌우지간 저만 해도 저 같은 딸은 갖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그게 좀 크지 않을까? 어. 아니 나 같은 딸이면 이제 님들 맨날 심장이 졸이면서 살아야 돼요.
결혼 안 하면 비혼이라고
심장이 맨날 발끝까지 떨어질 걸.
장거리 삼 년 하다가 올가을에 결혼하는 예비 신랑입니다.
왜냐면 제가 사고를 너무 많이 쳐가지고 어렸을 때.
타비님도 행복하세요.
그러니까 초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너무 밝아가지고 사고를 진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자기 객관화 확실한 거 봐라.
많이 쳤거든요.
너도 말괄량이는 감당 못하겠지?
어. 교통사고 나도 그냥 집에 돌아오고 맨날 무릎 까져서 돌아오고 맨날 손에 벌침 박혀서 돌아오고 막 맨날 다치고 발목 삐어서 집에 들어오고 막 그랬어.
왜 너 같은 딸만 생각해? 아들도 있어.
이거다.
막 이빨 집에서 안 뽑고 혼자서 그냥 상여자스럽게 그냥 뽑아버리고.
님 무슨 정글북 모글림?
어? 그리고 심지어 그때는 좀 어렸을 땐 좀 애가 드셌거든? 내가? 제가 좀 드세가지고 남자들이 내 동생 괴롭히거나 아니면 내 친구 괴롭혔다 그러면은 가랑이 차러 가고 그랬어. <laughs> 아 이제 님들 나 같은 딸 낳으면 이제 고개 맨날 숙이고
하긴 나도 유치원 처럼 나오길래 혼자 뽑았었어.
다녀야 될지도 몰라.
근데 뽑은 게 영구치였을 줄은.
난 아빠한테 다 숨겼지만
성당 어찌 목만 오셨.
무슨 프린세스 메이커임?
그리고 집에서 막 동물 주워 오고 막 벌레 키운다고 벌레 주워 오고 맨날 불렀더니 나무 위에 있고 뛰어다니다가 아스팔트에 무릎 다 갈려서 오고 막 스릴 즐긴답시고 산 올라가가지고 비료포대 타고 눈썰매 타고 막 땅에 굴러다니고 씻기 싫다고
아 크크.
타비가 한 짓을 생각해도 타비는 타비 같은 딸 키워봐야 한다.
알몸으로 도망치고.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제 동생이 한 거기는 해요.
왜 어릴 때부터 도파민 중. 진짜 길고양이 같이 살았네.
비료포대 오랜만에 들어본다.
맨날 맨날 새벽에 산책 간다고 새벽 산책 나갔다가 어렸을 때 경찰차에 타서 들려오고 저수지 <laughs> 죽을 뻔하고
아들이면 남자는 강하게. 타비 여자 애벌레 가지고 놀고 남자들 카라티 차고.
맨날 한 사십 분 거리, 한 두 시간 거리 바다 간다고 자전거 타고 바다 가고,
타비 딸내미 한다고 하면서 엄마 문 열지 말라고 하다가 대학 가자 말자 가위가
막 염소 놀린다고 묶여있는 염소한테 들어가가지고 개 달리면서 빙글빙글 놀고. 그러니까 염소가 묶여있는데 이게 끈이 길어가지고 얘가 끈이 올 수 있는 그 한정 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까이 가. 얘가 이제 여기까지 오려고 나한테 막 박치기 하려고 막, 막 개승나 있는 상태까지 가까이 다가가. 그 다음에 이제 개 뛰는 거임. 뛰어다니는 거임. 개 주변으로. 유자 서리하고. <laughs>
타비님 혹시 네안데르탈인이신지 물어도 되나요? 무슨 그리스 로마 신화 테세우스 마냥 크셨네.
어, 맨날 삼 미터짜리 철장 뛰어넘어 다니고.
저도 학생 때 옛날에 화약류 사제 무기 실험하다 그러다가 멀리서 백십이 사이렌 울리고 난리나길래 씨씨티비 없는 루트 파악하면서 도망쳤던 철부지 없던 기억이 있거든.
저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저건, 저건 신고. 점점점점점. 아무튼 그거랑 근데 착한 일도 많이 함. 길에 버려진 길고양이 주워다가 파출소 갖다 주기.